네, 중국 허난성에서 한 열차가 탈선을 하며 주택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 미국과 브라질은 이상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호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救援正在进行当中，我们先给 大家介绍一 下，现在六名工作人员，还有两名的片的当中。
엿가락처럼 휘어진 고철 사이를 소방대원이 분주히 오갑니다. 무너진 주택 사이로 대형 중장비가 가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那么在这些车厢当中呢，实际上一个有一个倾斜的角度，因此 呢，这个吊车吊起来啊，难度感受到 它不是一个正常行驶的线路，而是 说当这个车辆啊遇到一个紧急的情况用来 避难的。
중국 허난성에서 화물열차가 탈선하면서 인근 주택을 덮쳤습니다. 열차에 있던 네 명과 주민 두 명이 사고 직후 실종됐습니다. 비상대책반까지 만들어 수습에 나섰는데 사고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多少钱地方上，那么现在呢，造成了下面可以看到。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는 말 그대로 물바다입니다. 현지 시간 구일 쏟아진 집중호우로 도심은 마비되고 최소 열 명이 숨졌습니다. 구조대원들은 스킨스쿠버 장비까지 동원해 실종자 수색에 나섰습니다. 아예 작은 보트를 타고 마을 거리를 다니기도 합니다.
Pelas ruas que estão completamente tem ideia da situação.
한 피해 주민은 홍수 경보를 제대로 안 한 시 당국을 비판하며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Cara, a gente sente desamparado, né, cara? Pelo poder público, pela prefeitura. Não faz nada pela gente. A gente depende disso para sobreviver.
이상 기후로 신음하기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연한 봄에 찾아온 강력한 겨울 폭풍으로 중서부 지방의 교통은 마비됐고 항공편 대부분도 취소됐습니다. 강풍까지 몰아닥치면서 다리는 속수무책으로 두 동강이 났습니다.
So travel's not really safe at all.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도 정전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이번 폭풍이 최고 시속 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풍과 폭우, 폭설을 동반하고 주말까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Yonhapnews TV 정호윤입니다.